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삼 절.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오늘은 처절하게 비참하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아는 사람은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과목이 있습니다. Requirement이 있다 이 말입니다. 선택이 아닌 영적인 필수 과목이 있습니다. 첫째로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만들어 놓은 인격적인 두 번째 존재인 인간은, 인간이 본분을 알려면 조물주를, 창조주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이렇게 처절하게 비참하게 저주의 영원한 운명으로 만들어 놓은 죄의 원흉, 죄의 원조를 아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에는 너의 대적이라고 알려주셨고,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교활한 계략을 가진 아주 교활한 이 이블 스피릿, 이 사탄 마귀에 대해서, 귀신들에 대해서 그 본질을, 그 본성을 알려주셨습니다. 사탄은 어떤 인격체에게 접근할 때 계략을 갖고 있고 의도를 갖고 있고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악한 영이 인격적인 인간에게 접근할 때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접근합니다. 지난번과 지지난번과 계속 이어지는 이 하나의 그 영적인 흐름이 있어요. 맥이 있어요. 사탄 마귀 귀신들의 네 가지 무기. 첫째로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마귀가 사람을 가리켜요. 귀신들이 사람을 가리켜요. 이거를 마귀의 도그마라 그럽니다. Doctrine.
이 거짓의 가르침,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들으면 세뇌가 되고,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들으면 거짓이 진짜처럼 진리처럼 그의 지성에서 먹히게 되어 있어요. 거짓의 확신을 가질 때 이게 무섭습니다. 가짜인데 진짜처럼 확신을 갖고 있으면 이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에 마귀의 본질의 비밀을 들춰냈는데 첫째가 거짓말이에요. 진짜처럼 거짓을 진짜처럼 사람들이 받아들이도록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교활하게 교묘하게 주입시켜 그의 지성의 머리에 가슴에. 이천 년 동안, 예수님 당시부터 이천 년 동안 수백억 이상의 영혼들이 이 거짓된 가르침에 지옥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속임수입니다. 사기, 영적 사기다, 사기꾼이라 그 말이에요. 사탄은 영적인 사기꾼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온 세상을 사기치는, 그래서 영혼을 다 사탄이 사로잡아 저주의 운명으로 사탄과 엮이게 만드는 거예요. 하와가 거짓말을 속았고 사기당했잖아. 먹어도 안 죽는다고 했는데 왜 안 죽어? 영적으로 죽고 육신적으로 죽고 그 영혼이 완전히 처절하게 비참하게 돌이킬 수 없는 데미지를 입었어요. 세 번째는 변장술입니다. 사탄은 철저하게 자기 존재를 드러내지 않아요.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만든 그 피조 세계를 사탄이 이용해 먹어요. 하와 때는 뱀 속에 들어갔어요. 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니까 들짐승이에요. 짐승과에 속하다고 들짐승. 사탄은 타락한 천사. 근본적으로 달라. 뱀 속에 들어가서 뱀을 통하여 하와에게 지금 접근하는 이유, 목적, 의도, 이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그 죽음으로 몰아넣는 사탄의 그 교활성은 또 가룟 유다를 통하여 일을 저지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가룟 유다 속에 사탄이 직접 들어가서 사탄이 가룟 유다를 연장으로 툴로 써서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넣습니다. 철저하게 사탄은 동물을 이용하든 자연을 이용하든, 욥기 시대는 자연을 이용하잖아요. 열 자녀를, 그 다음에 재산을 박살내죠. 마지막 때는 사탄이 어떤 특정한 두 사람을 잡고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이 지구를 엎어버려요.
영적인 존재는 눈에 안 보여요. 그러면서 자기를 철저히 숨기면서 자연이든 사람이든 동물이든 사용하는 거야. 그 우상숭배가 실제로는 사탄이 만든 고도의 작품입니다. 우상을 통해서 사탄으로 가는 길목이야. 이사야서, 에스겔서, 미가서 다 신약에 와서 어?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배후에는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귀신들이. 그래서 이 original sin, 이 원죄라고 하는 이 부분을 성도들의 이 지성 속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알아야 돼요. 이것은 인류가 망조가 들고 저주를 받고 영원한 운명이 사탄의 운명과 엮이는 순간이 하와와 사탄의 대화에서부터 이미 인간의 운명은 기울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께서 만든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만든 인간들이 이렇게 창조주에 대해서 등 돌리고 대적하고 반항하고 어, 거부하고 어, 삐뚤어가고 하는 이유가 영의 역사야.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도 영적인 것이 자기 지성에서 마음에서 인정이 되는 그 이해가 되고 인정이 되고 그 중요성을 느끼고 분별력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교활한 영의 그 활동을 그 심각하게 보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에 의해서 그의 신앙이 평가를 받는 거야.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냐 그 말이에요. 왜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그 모든 사람은 예외 없어요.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구와 유무식을 떠나. 잘 들어요. 교회를 백 년을 예배당 안에 왔다 갔다 해보세요. 영적이지 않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오십 년 전이나 칠십 년 전이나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영혼 상태는 변하지 않아요. 그건 굉장히 그가 자가당착에 빠졌지만 그 불행한 영혼입니다. 교회는 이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유일하게 영적인 세계를 베일을 벗겨주는 곳이고 영적인 세계의 심각성을 이 세상에 정확하게 들춰내는 곳이 영혼의 병을 정확하게 해부해서 치유하는 곳이 주님의 영적인 몸인 The Church 에클레시아입니다. 교회라 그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인간이 비참하고 처절하게 추락했는가, 타락했는가. 사탄 마귀 때문에 그래요. 이쯤만 알아도. 그래서 삼위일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독생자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이후에 하나님이 천국에서 지구로 incarnation 내려오시지 않았으면 어떤 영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영혼이 없어요. 절대로 안 돼요. 어느 정도 안 되느냐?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 갈 자가 없어요. 자격이 안 돼요. 새로운 창조, 카이네 크티시스라고 하는 new creation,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 사 절에 거룩하게 창조함을 받은 new man καινός άνθρωπος, 새 사람이 아니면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에 갈 자격자가, 자격 자체가 안 돼요. 이 사실을 세상은 모르고 있다 이 말이야. 모르고 있다 이 말이야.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전쟁할 때마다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사탄은 제일 먼저 하와에게 접근했을 때 그 멀리 그 뒤를 보는 거예요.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머리에 비교가 안 될 만큼 멀리 내다본 사탄 마귀는 하와를 통해서 측면으로 아담을 꼬꾸라뜨립니다. 정면 공격을 안 하고 한번 싹 둘러서 하와를 통해서 아담을 꼬꾸라뜨리고 나니까 사탄이 원했던 것이 인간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첫째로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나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에베소 사 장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진 상태, 바로 그 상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탄이 마음 놓고 영혼을 끌고 다닐 수 있는 영혼 상태로 추락합니다. 그게 영적 죽음입니다. 영적인 죽음은 영계 인식 불능자로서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 죽었다는 것은 영적 죽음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에. 에베소 이 장 일 절 눈으로 확인해 보겠어요. 인간의 영혼을 원위치로 돌려놓을 수 있는 분은 창조주 수준, 창조주의 능력, 창조주의 그 신성을 갖지 않으면 망가지고 파괴되고 부서져 버리고 뒤틀린 영혼을 원위치로 돌릴 수 있는 자격자는 지구 안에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스루, 나로 말미암다는 이 스루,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말씀이 성도들의 영혼 속에 얼마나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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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닫고 박히고 그 중요성을 느끼는가 그 말이에요. 에베소 이 장 일 절. 에베소 이 장 일 절은 before와 애프터를 딱 가려놓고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전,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후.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한 번 더 태어나는 걸 가르쳐요. Born again, another, 하늘로부터 또 한 번의 창조, 또 한 번의 탄생이 없이는 천국 못 가 하는 주님의 영원한 잣대를 이 땅에 오셔서 알려주신 거예요.
전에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이건 거듭나기 전과 후를 딱 구분짓는 before와 애프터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렇게 영적으로 죽은 것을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오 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예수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렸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면서 성령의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born again 하는 거예요. Born again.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절대로 거듭날 수가 없어. 이 그리스도와 함께, 이게 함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with Christ. 아담의 후손들이 original sin 원죄를 통해서 다 죄로 죽어버려요. 죄로 죽어버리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사탄이 어떤 거짓말과 속임수와 변장수를 써서 창조주께서 만든 피조물을 창조주 자리에 올려놔 놓고서 섬겨라 하면 그냥 섬겨. 육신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태양도 섬기고 달도 섬기고 별도 섬기고 뱀도 섬기고 소도 섬기고, 인간도 거기다 올려놓으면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 섬기고, 바다의 용왕신이라고 거기 섬기고, 불순종하는 자들, 거듭나지 않은 자들 안팎에서 역사하는 스피릿이 이렇게 사람들을 망쳐놓은 거야. 우상숭배가 왜 나와? 진화론이 왜 나와? 창조주가 없다는 전제 조건하에 스스로 엄청난 존재로 창조해놨더니 인간 스스로 유치원에서부터 대학원까지 인간 스스로 나는 원숭이 저 아프리카 산속에서나 노는 동물의 후손으로 자기를 격화시켜서 추락시켜서 그렇게 하는 것을 유치원에서 대학원까지 배우고 있는 거야. 얼마나 거짓말, 얼마나 이게 속임수냐고. 그거를 영적으로 죽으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몰라. 거짓의 확신을 가지면 이게 또 무서워. 잘못된 것인데 그게 참인 줄 알고 목숨을 걸면 이게 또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거야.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이게 얼마나 무서워. 가짜를 진짜처럼 목숨 걸고 붙들고 따를 때 그 영혼은 어찌 되겠냐고. 예수님 한 분에 대해서 모르게 하면 이 책임은 우주법정에서 반드시 이건 책임 추궁을 당해야 됩니다. 당하게 돼 있어요. 인간은 몇십 년 안에 세상을 떠나는데, 그래서 영적으로 죽어놓으면 사탄이 원하는 인간으로 추락되는 거예요. 사탄의 손아귀에 인간이 그 엄청난 영광스러운 존재가 어찌 창조주께서 버려서 저주받은 영, 어? 지옥을 준비해 놓은 그 영의 소나기 밑에서 질질 그 영혼이 끌려다니냐 그 말이에요. 마음 놓고 사탄 마귀 귀신들이 활동하도록. 지구촌 보세요. 수많은 종교가 있어요. 그 종교 안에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쳐요. 거짓과 속임수로. 그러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보이지 않는 그 역사하는 영에 의해서 끌려가잖아. 사탄이 원하는 게 뭐였어요? 이렇게 영적으로 죽여놓으면 사탄이 원하는 게 확실해졌어요. 왜 사탄은 그리 했을까? 에덴에서. 결과는 에베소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나오는 거예요. 삼 절 보세요. 전에는 예수님 믿고 거듭나기 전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거듭나기 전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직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행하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예요. 거듭나지 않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듭나지 않은 모든 사람은 창조주께로부터 본질상 심판받을 진노를 쏟아 부을 수밖에 없는 영혼 상태라는 거야. 왜? 영적으로 죽고 썩었으니까. 제레마이아 십칠 장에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 부패는 썩었다는 거지. 썩은 영혼 상태로 사니까. 포장해도요, 그 영혼은 거룩의 원리와 정의 되시는 조물주 앞에는, 창조주 앞에는 부패된 거야. 날아가는 새, 기어다니는 동물, 바다의 물고기, 창조주께 인간처럼 이렇게 대적하지 않아요. 인격이 없으니까 당연하지만 본질상 진노의 자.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은 영적으로 죽은 자, 영적으로 죽은 자는 이 절에 가서 사탄 마귀를 따르는 자, 삼 절에 가서는 영적으로 죽어 사탄 마귀를 따르면 결과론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주께로부터 진노의 영혼 상태로 이렇게 비참하게 처절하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일 절은 왜 중요하고 이 절이 왜 중요하고 삼 절이 왜 중요하냐? 연결돼 있어서 그래요. 영적 죽은 자는 사탄을 따르고 사탄을 따르는 자는 창조주의 진노를 받을 수 있는 영혼 상태고, 결국에는 마태 이십오 장에 예수님이 알려주셨잖아요. 사탄이 가야 할 그 저주받은 그 불못에 너도 영영한 불에 엮여서 가는 거야. 여기서 빼내기 위해서는 인간 세상에서는 누구도 자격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를 세상은 모르고 있는데 이걸 알리는 게 여러분과 저의, 그리고 진짜 거듭난 영혼들의 사명이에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지금 특별히 이 시대는 이렇게 영적으로 죽고 썩혀 놓으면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요. 알려줘도 몰라요. 들어도 이해가 안 가요. 거짓된 것에 확신을 가, 갖고 있는 자들이 아무리 진리를 전해도 거짓의 확신을 갖고 있으니까 잘못된 속임수를 확신을 가지고 거기다가 영혼을 맡기고 있으니까 진짜 진리를 전해도 거부해요. 이게 전도할 때 보세요. 그들이 왜 거부하는가? 뭔가 잘못된 것에 그 지적 확신이 갖고 있어요. 이게 깨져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은 이건 은혜예요. 정말 카리스, Amazing Grace, 은혜라고. 지금 십자가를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 부분을, 이 과정을 뛰어넘으면 안 돼요. 사탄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당한 영혼이라는 걸, 진노의 자녀라는 걸 알고 그때부터는 마음 놓고 그 영혼을 컨트롤해요. 마음 놓고 끌고 다녀도 상관없어요. 왜? 그는 반항하지 않아요. 사탄이 끄는 대로 가요. 그래서 마귀가 불신자들의 애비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이 영적인 부분을 잘 이게 터득해야 돼요. 아셨어요? 제가 지금 천천히 하고 있어요. 터득을 해야 돼요, 이거. 자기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거나 자기 주관적인 거 가지고 신앙이 출발하면 저 사람의 영혼의 뿌리가 이게 결이 다르구나. 이게 신앙 칼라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사탄의 의도의 첫 번째는 창조주를 모르게 하는 거예요. 특별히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이건 이단입니다. 이건 구원론에서 신론에서부터 내세론까지 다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게 돼 있어. 삼위일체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와 창조주께서 만든 피조물의 차이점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이걸 없애버려요. 이걸 무너뜨려요. 이걸 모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서 섬겨. 사람도 창조주 자리에 올려놓고 섬겨. 자연도 창조주 자리에 올려놓고 섬겨. 로마 제국 철의 그 나라, 세계 제국에 로마 같은 나라가 없었어요. 제국에. 그 로마가 뭘 섬겼어요? 태양신을 섬겼어요. 이집트도, 이집트도 태양신을 섬겼어요. 뱀신을 섬겼어요. 인간이 영적으로 죽고 썩으면 사탄 마귀 귀신들이 마음 놓고 섬기는 대상을 나라마다 문화마다 시대마다 만들어서 궁극적으로 꼭대기에 올라가면 사탄이 하나님처럼 경배받아요. 그래서 우상숭배는 지옥 가는 목록에 빠지질 않아요.
우상숭배의 그, 그 도그마, doctrine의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창조주에 대해서 거부하는 거예요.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아요. 창세기 십일 장에 노아의 후손 중에, 손자 중에 니므롯이 있어요. 창조주 없이 사람 한 사람을 창조주처럼 올려놓고 그 한 사람을 중심으로 지구가 뭉쳐요. 인간들이 다 뭉쳐요. 그게 바벨탑이에요. 이 마지막 때 사탄이 또 한 사람을 제이의 니므롯을 올려놔요. 지구를 통일해요. 잘 들어요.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결론을 인간에게 내리게끔 그 지성에서 일해요. 악령이. 그러니까 창조주를 모르거나 창조주에 대해서 거부하면 창조주 자리에 수만 가지를 올려놓고서 거기다 경배하는 거야. 마지막에는 어떤 한 사람을 지구촌의 전체가 경배하게 되는 거야. 창조주께서 만든 그 하나님의 형상에 형상이 깨져버리니까 누구를 닮느냐? 마귀를 닮아요. 요한복음 팔 장에서. 이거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셔서 알려주지 않으면 이 우주 안에 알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이 영적인 감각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사람을 보세요. 아, 마귀적인 속성이 저렇구나. 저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의 생각을 컨트롤, 마음을 컨트롤하는 놈이 영의 세계를 느끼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니야. 그냥 쓰임 받는 거야. 악하게, 더럽게, 추하게, 불결하게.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악 가운데 태어나기 때문에, original sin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창조의 목적에서 사탄이 원하는 쪽으로 뒤집어지니까 이걸 다른 방법은 없어. 이후에 하나님이 내려와서 죄 처리하고, 삼위의 하나님이 내려와서, 창조주께서 내려와서 또 한 번의 재창조를 통해서 또 한 번의 거듭난 이 영혼 상태가 아니면 원래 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새로운 영, 새로운 마음, 새 생명을 통한 새 사람이 되지 않고는 천국 갈 사람이 없어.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이 심각성을 알고 하늘이 두 쪽이라고 천지가 개벽돼도 여러분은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신앙의 절개는 그냥 오는 게 아니올시다. 진노의 자녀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멸망치 않고 하는 멸망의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 복음을 모르면 망한다. 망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어떤 영혼도 멸망하게 돼요. 멸망은 뭐냐? 지옥 가서 영원히 불 속에서 형벌받는 것을 멸망이라고 그래요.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진노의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이 막 진노를 쏟아낼 수밖에 없는 영혼 상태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모든 영혼에게 속해요.
내 영혼 상태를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깊이 충격을 받을 때 내가 죄에서, 사탄에게서, 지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대상, 그만한 신분과 자격과 그 능력을 가진 분이 누구냐? 세상에는 없어. 아예 없어. 그래서 지구 밖에서, 천국에서 배를 놓고 넘어 이 땅에 내려오신 The Son of the Living God, Monogenes Theos, 이후에 독생하신 하나님 창조주 전능하신 분이 아니면 Isaiah 구 장 육 절에 The Mighty God, 바로 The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Messiah 예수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인간의 영원한 운명은 바꿔줄 수 있는 자격자가 이 우주 안에 지구 안에는 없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이 사도들로부터 제대로 배웠기 때문에 그 순교의 신앙이 가능한 거야. 사탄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무너뜨렸어요. 그것은 사탄이 창조주 자리에 올라오고자 하는 의도요 목적이었어요. 사람을 속에 들어가서 사람을 통해서, 그게 구약에는 니므롯, 신약에는 한 어떤 짐승을 세워내요. 짐승 같은 인간을. 그래서 사탄이 원했던 에덴에서 하와에게 달라붙었던 그 멀리 내다보는 것은 궁극적으로 창조주 자리에 사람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통해서 경배하게끔 하고, 그 사람 안에 있는 결국 누가 경배를 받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경배받는 거예요. 이게 계시록에 나와요. 주님께서는 재림 직전에 가면 믿음 볼 수 없기 때문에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지극히, 이 원문이 난 무서웠어요. 좁은 길 가는 사람, 생명길 가는 사람은 적다 했는데 원문의 직역이 지극히 적다는 그, 그걸 단어를 이 한글 번역에는 안 썼어요. 지극히 적다. 생명길, 천국길 가는 사람이 마지막 때는 거의 없어요. 이제 천국문이 거의 닫혀요. 구원받을 숫자가 거의 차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예수님 모르고 뻐정대는 사람이 있지요. 당신의 영혼의 임종 앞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예수님이 당신의 영혼에 손을 떼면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저주가 불 속에서, 성경이 한마디도 당신에게 거짓말한 게 없다는 것을 당신은 불 속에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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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하면서 인정할 거야. 지가 거짓되니까 성경도 거짓말로 알아? 지가 사탄의 본질을 닮으니까 예수님이 가르친 말씀도 거짓말로 들려? 너의 영혼은 불행한 영혼이다. 사월 둘째 주 그 고난주간을 향하여 이 설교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